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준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아프간 전쟁의 이십 주년 그 타임 특별 기사를 가지고 과연 아프가니스탄의 그 미국의 그런 이십 년간의 어, 전쟁을 통해서 얻는 교훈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목이 이제 Afghan Lesson이 되겠죠. 자, What the U S can learn from our twenty-year war. 자, 이십 년간의 전쟁으로부터 우리가 미국이 배울 수 있는 것이 what, 무엇인가. 자, 아프가니스탄에 들어간 목적은 무엇이었냐면 세 가지 목적이었죠. 어, 첫 번째는 이스라엘의 안전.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것이 미국의 어, 주도적인 그 전략적인 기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안전, 그 다음에 석유 확보, 그 다음에 러시아 남하 저지, 이 세 가지 이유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테러의 그런데 삼분의 이가 어, 사우디 출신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오사마 빈 라덴도 사우디 출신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사우디하고 미국은 동맹국가였잖아요. 동맹국가인데 어떻게 동맹국가에서 어, 이런 테러가 출신이 많이 나왔을까? 그래서 미국의 입장에서는 중동의 균형 모색을 위해서 이제 이란이 중요한 역할을 지금 앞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이란에서 아프간의 경우는 이제 이런 동맹 관계에 사우디가 좀 무너지면서 이란이 중요해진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중동 상황은 아마 이란과 미국과 어, 그런 관계 개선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아프가니스탄 전쟁 이십 년을 이제 정리해 보면 계기는 구일일 테러였죠. 어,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 아, 한 번 때렸고 십칠 분이 지난 뒤에 아홉 시 삼 분에 이제 두 번째 쌍둥이 빌딩을 때렸죠. 무역센터죠. 미국의 뉴욕에 삼천 명이 사망을 했다 했겠고, 지금도 계속 사망자 수는 이제 그런 분진에 의해서 여전히 암이라든지 이런 환자들이 많이 생겨서 여전히 환자 수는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지난 시간에 한번 다뤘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아프간 전쟁에서는 이제 칠만 명의 민간인이 사망했고요. 이십사만 명이 사망했던 상황이 되겠습니다. 전사자는 한 이천사백여 명, 총 비용은 이조 달러. 아, 현재 삼천오백 명 주둔 병력이 이제 철수를 하게 되었죠. 아, 그래서 이제 아프간의 이제 이런 세력 정부군 절반과 탈레반 토호 세력 절반이 쟁점으로 이렇게 반발하고 있는데, 어, 결론은 이거인 것 같아요. 음, 어, 파슈투, 파슈투족이죠. 이게 민족 전쟁이라는 것이죠. 어, 쟁점이 이거죠. 오사마 빈 라덴이 파키스탄 쪽 산악 쪽으로 숨었잖아요. 근데 이 지역이 가만히 보면 아프가니스탄과 파키스탄을 이렇게 국경선을 적어 나눠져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민족이 같이 있다는 거예요. 이 파슈투족이. 그래서 native to South Central Afghanistan. 그러니까 아프가니스탄의 그 주요 원주민들이고요. 다수 민족을 차지하고 있고 economically dominant group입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으로도 꽉 잡고 있고 수니파입니다. 무슬림 중에서. 그래서 이런 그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런 파슈투족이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어, 국경이 나눠져 있지만 이 파키스탄과 아프가니스탄의 이런 파슈투족들은 같은 국경이 의미가 없죠. 같이 민족이라는 거죠. 같은 민족. 그 다음에 이제 아프가니스탄 한 가운데 있는 세력이 이제 하자라스라는 족인데, 아, 여기는 이제 수니파가 아니고 시아파입니다. 그러니까 벌써 쟁점이 민족끼리 전쟁이라는 거죠. Reside in Central Mountain Area, Persian speaking. 페르시아 말을 하고요. 이분, 이분들 가만히 보시면 아, believed to be descendant. Descendant는 후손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 칸이죠, 칸. 징기스칸. 이게 징기스칸이 여기를 지배했을 때 남아 있었던 그런 종족이 바로 징기스칸 군대. 그러니까 몽골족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 파슈투족과 몽골족들의 갈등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얼굴 생김새를 보면 몽골족 같이 보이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족이 이제 타지키스탄이라 해가지고 아프가니스탄 중부에 이 스탄이란 나라, 스탄, 스탄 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뭐 투르케메니스탄, 우즈베키스탄. 이 스탄이라는 건 땅이란 뜻이에요, 땅. 그러니까 어, 우즈베키스탄의 땅이란 뜻이죠. 아프가니스탄, 탄이죠. 이 종족 이름의 땅인데 이 탄 민족들이 또 타지키스탄 무리들이 또 이렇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음, 이 사람들이 이제 그 타지키스탄의 주요한 그룹을 갖고 있고 어, 라이벌이 되겠죠. 이 파슈투족과 또 라이벌을 이루, 이루고 있고 또 이제 수니파입니다. 그래서 이 미국과 아, 소련이 이 참여 전쟁에 참여하게 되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역사의 전 단계를 보면 이제 Great Game이라 해가지고 천팔백십삼 년에서 천구백칠 년까지 이 지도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쪽 아래쪽은 여기가 인도잖아요. 그러니까 인도의 그 support를 하는 영국 세력과 이쪽 위에는 다 또 러시아 세력이었잖아요. 이게 러시아와 어, 영국이 중간지대가 만나는 지역이 바로 이 아프가니스탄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Great Game이라고 해가지고 아주 위대한 나라들, 그러니까 영국과 러시아가 한판 붙었던 전쟁이 이제 천팔백십삼 년에서 천구백칠 년 동안에 이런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영국이 먼저 개, 개입을 했고, 또 러시아가 아프간 전쟁, 그러니까 러시아가 이제 내려오면서 이쪽을 이제 쉽게 말하면 공산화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지키기 위해서 러시아가 또 남하를 하면서 아프간 전쟁이 시작되는 거고, 그것이 이제 천구백칠십구 년도 십이월에서 천구백팔십구 년 거의 십 년 동안 러시아가 이제 아프가니스탄을 지배했다는 것입니다. 이때 이제 무자헤딘과 공산 정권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공산 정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미군이 반군인 무자헤딘한테 어, 무기를 지원했고 그 무기를 이제 그 업에 업어서 이제 공산 정권이 물러나면서 이 무자헤딘이 다시 또 미국과 갈등을 일으키는, 그러니까 계속 역사라는 것이 이런 반복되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아프가니스탄 전쟁에 우리가 이제 배울 교훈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특히 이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는 이런 거였다고 하죠. 아이이디라는 폭파, 폭탄인데 이게 이제 약자입니다. Improvise 하면 즉석으로 이런 뜻이죠. 즉석으로 explosive, 폭발하는 그러한 device, 장치, 즉 즉석 폭, 폭발물이다. 그래서 아이이디라고 하는데 아이이디라는 그 폭발물이 explode, 폭발, 폭발했다는 거죠. As Marine, 해군이죠. 미국 해군들이 그 patrol, patrol이 이제 그 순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patrol car, patrol car. 아, 경찰이 이제 순찰차를 뭐 patrol car, patrol car 하는데 실제 발음은 이제 어발음이니까 patrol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in 헬만드, 헬만드 쪽을 이제 경, 그 미, 미국의 이제 해병대들이 이제 patrol 순찰을 했을 때 이런 아이이디 폭발, 폭발이 이제 폭발했다는 것이죠. 근데 no one was killed, 어떤 누구도 죽지 않았다. 그러면서 미군들이 가장 어려웠던 것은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이 즉석으로 폭발물을 만든 장치를 던졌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그 conventional military action, 그러니까 conventional 전통적인 그런 군사 작전보다도 어, 이런 것들이 쓰였기 때문에 좀 많이 어려웠던 것이고, 어, 그래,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roadside bomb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길거리에서 순간순간 던져지는 폭탄이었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 detonate란 말, 우리가 tona, tonation, 뭐 폭발하는 느낌인데, 어, 그 detonate, detonate라고 발음합니다. 강세 일음절이네요. 어, detonate 하면 폭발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폭발하다. 그래서 이 detonating, detonating, 폭발되는 그런 메커니즘에 어, 붙어 있는 이런 폭발물들을 뭐라고 한다? 아, improvised explosive device, 아이이디라는 폭탄을 좀 우리가 아프간 전쟁에서 좀 알아야 될 내용이 되겠어요. 자, 그렇다면 이 아프가니스탄 내용은 좀 내용이 어렵지 않아서 한번 쭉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end was going to be painful. 자, 이 아프간 전쟁의 끝, 끝은 어, painful, 좀 고통스러워 보이죠. 그렇게 가고 있죠. 자, during the course of several administration. 자, 몇 개의 그 administration, 행정부죠. 그러니까 부시 행정부, 이십 년 동안 됐으니까 여러 가지 그 몇 개의 그런 행정부의 이런 코스, 지배 과정 가운데서도 이제 그 American public, 그러니까 미국 국민들은요, had grown. 자, grow tired of 하면 이제 피곤해졌다는 거죠. 이 전쟁에 대해서.
아프간 전쟁을 이제 피곤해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단순히 want it to end. 그래서 단순히 이 전쟁을 끝마치기를 원했다. 그래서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이제 decide, 결정을 했다는 것이죠. rip off란 말이죠. rip off란 말은 원래 이제 잡아 떼다, 뭐 바가지를 쓰다, 뭐 이런 숙어예요. 그래서 I'm rip off 하면 나 바가지 쓰였다, 뭐 생활용어로 많이 쓰이죠. 찢겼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bandage라는 것은 이제 붕대를 이제 찢겼다. 이 말은 이제 어, 붕대를 이제 벗겨버리고, 즉 이런 아픔을 이제 벗겨버리고, 이게 전쟁을 그만두고, 아, unfortunately, 그러나 불행하게도 rip off, 어, 좀 더, 단어가 좀 어려운데 이런 그 지혈대라는 말을 영어로 이제 tourniquet, tourniquet이라고 그래요. Tourniquet. 강세가 이름절이네요. Tourniquet, 지혈대. 이런 터닐 지혈대를 이제 찢어버리고 we are watching the hemorrhage. 우리가 헤모글로빈 하면 철이잖아요. 철. 그러니까 hemorrhage. 이 피가 혈관이 파열되는 것을 이제 hemorrhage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we are watching the hemorrhage of American honor. 미국의 honor, 명예의 그런 출혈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바닥에 떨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death of the hope, 이런 희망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dreams of many Afghan, 많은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의 그런 희망, 그 다음에 꿈, 이런 것들이 사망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의 자존심, 이런 것들이 지금 어, 출혈되는 걸 지켜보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특별히 이제 아프가니스탄에서는 여자들이 많이 이제 차별을 당했다고 하잖아요. Many girls and women. 특히 여자는 다, 여기는 다 남성 지배 사회다 보니까 여자들을 완전히 무시하는, 그래서 교육도 못 받게 하고 그렇게 했다고 하죠. How did we get to this point? 우리가 어떻게 이런 지점, 포인트에 도달할 수가 있었, 있었을까요? Let me share my journey. 자, 우리 한번 여행을 떠, 떠나보면서 한번 공유해보자. 자, 통계로 보면 아프리카 이십 년의 현실은 아프간전 희생자 민간인 칠만 오천 명, 군경 칠만 팔천 명, 탈레반 등 반군이 팔만 사천 명이 어, 희생이 됐다는 얘기고, 어, 피란민 전체는 이제 이백육십만 명이 피란민을 갖고, 국내 피란민은 이십만 명, 빈곤율은 이제 오십사 퍼센트, 월 삼십일 달러 이하, 구십오 퍼센트가 영국 반입 마약 중 아프간 생산 비중이 구십오 퍼센트가 됐다. 여성의 삶을 보면 만족도가 사십, 삼십구 퍼센트, 중등교육 이상이 삼십구 퍼센트, 굉장히 여성을 무시하는, 그래서 many girls and women들의 이제 희망이 없다는 얘기고, 대학 진학률 오 퍼센트, 하원 의원 비율 이십칠 퍼센트, 취업자 비율 이십이 퍼센트, 공무원 비율 이십 퍼센트. 이 통계만 봐도 굉장히 여성의 삶이 얼마나 학대받고 있는가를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자료는 연합뉴스 자료네요. 자, 그럼 전쟁이 시작됐던 그 초기 모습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구일일 테러 당시에 이제 펜타곤을 때렸잖아요. 그래서 펜타곤에 이제 그 이야기가 잠깐 나와 있네요. The war in Afghanistan began on September eleventh. 자, 이천십, 이천일 년 이제 구월 십 일 날 시작됐는데 I was freshly selected one star admiral. Admiral은 장군 아닙니까? 해독 이게 어, 별 하나의 그런 admiral 장군으로 이제 발탁이 됐다는 것이죠. The gold braid brand new. 자, braid란 말은 그 땋은 머리, 엮은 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군 제독으로서 어떤 brand new, 새롭게 그 sleeves of my service dress, blue uniform. 그러니까 서비스 드레스, 제복이죠. 제복을 이제 blue uniform을 입었는데 거기에 sleeve, 거기에 이제 그 옷깃에 어떤 그 braid, 땋은 어떤 그 끈을 이제 골드, 골드색을 갖고 있었다는 거죠. My office, 내 사무실은 그 outer E ring이라고 했죠. 이 펜타곤의 이 펜타곤의 오각형의 건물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오각형 건물에 이제 east니까 어, 동쪽 링 바깥에 있었는데 어, though 비록 the window across the corridor, 그러니까 복도를 탕, 어, 통해서 창 쪽을 통해서 동쪽에 있었는데 나는 glimpse 얼끗 흘끗 봤다는 거죠. 이 보잉 칠오칠가 바로 before it struck the building, 그러니까 이 빌딩을 때리기 바로 전에 이제 보잉 칠오칠을 봤다는 것이고 nose란 말은 코란 뜻인데요. 기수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비행기 기수죠. 이 American Airline Flight 칠십칠이 이제 비행기의 기수가 hit the first floor, 일 층을 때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행기가 두 대가 떴는데 한쪽은 이제 다른 뭐 들판에 떨어졌다는 것이고 한 대는 여기 펜타곤에 여기를 때렸다는 것입니다. 아, 그것은 대략 백오십 피트 정도 거리였는데요. 어, 사 층에서 백오십 피트 정도 떨어져 있었는데 이것이 이제 spared. 자, spare란 말은 원래 어, 뭐 여유, 뭐 시간을 내다 이런 뜻인데 이게 수동태로 쓰면은 해를 입지 않다라는 뜻으로 써요. 그래서 I was spared 하면 나는 해를 입지 않았다는 거죠. 이 비행기가 떨어졌을 때 해를 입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flame, 화염과 smoke, 연기가 어, engulf, 삼켰다는 거죠. 섹션, 영역을, 어떤 영역? 펜타곤 with my office. 내 사무실에 있는 펜타곤의 영역을 이제 연기가 막 났, 났다는 거고. 나는 stumble down, stumble란 말은 이제 비틀거리며 걷다 이런 뜻이에요. 나는 비틀거리면서 down, 내려왔다는 거죠. Several flight of stair. 계단의 층이죠. 몇 개 층을. 이 flight란 말은 비행이라는 뜻도 있지만 flight of stairs 하면 계단 사이에 층 있죠. 그것을 또 flight란 말도 써요. 그래서 계단 그 몇 개 층을 이제 내려왔다는 거죠. Out onto the grassy field below. 그래서 아래층에 있는 그 grassy field, 그러니까 잔디밭 쪽으로 이제 내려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try to do 했다는 것입니다. What I could do for the survivor. 생존자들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wounded, 상처받은 사람들을 위해서. Until 언제까지? The first responder, 첫 번째 반응한 사람들이 도착했을 때까지. 첫 번째 반응한 사람이라는 것은 여기서는 이제 소방수가 되겠죠. 소방대원들이. All I could think of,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로 the irony of the day. 그날의 나에게 있어서는 아이러니였다. 왜? 수년 동안 in the military, 군대에서 I had seen, 보았습니다. Many my share of combat.
어, 내 역할이죠. 전투의 역할을 보아왔잖아요. 군인이니까. 그러나 나는 거의 kill, 죽을 뻔했다는 거죠. In what we all believed. 내가 믿기로 one of the safest building in the world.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빌딩 중에 하나였던 이런 펜타곤에서 내가 죽, 죽을 수도 있, 있었겠구나. 죽, 죽을 수도 있었겠구나라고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러니죠. 가장 안전한 펜타곤을 때렸으니까. 자, within week, 수년, 수주 안에 나는 place, 배치가 되었다는 거죠. In charge of 하면 숙어죠. 뭐뭇을 책임지고 있는. Navy Deep Blue라는 그 해군의 Deep Blue, 깊은 바다. 어, 여기에 이제 charge, 핵, 채, 책임을 배치했는데 여기서 이제 innovation cell, 아주 혁신 공간이었다는 거죠. Cell은 뭐 세포란 말도 있지만 조직이란 뜻도 있어요. 조직. 그래서 혁신적인 이런 조직 방에서 이제 있었다는 건데 여기는 이제 small elite team이, 그러니까 조, 조그마한 엘리트 팀들이 charged with 책임을 맡고 있었습니다. Coming up with 하면 무엇을 끄집어내다. 즉 strategic idea, 전략적 생각들과 tactical operation, 전, 전, 전술적 어, 작전이 되겠죠. Operation 작전. 어떤 작전? To leverage the capability of Navy. 그러니까 해군의 그런 능력을 레버리지 할 수 있는, 활용하다 이런 뜻이죠. 원래 레버리지 하면 이제 지레란 뜻인데 동사로 쓰여가지고 영향력을 발휘하다 또는 이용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해군의 영향력을, 능력을 이용할 수 있는 어떤 전략적 operation을 이제 짰다는 거죠. 그래서 in what would become known. 그래서 뭐라고 알려져 있는 거냐면 Global War on Terror. 그래서 테러와의 전 글로벌 전 세계적인 전쟁 이런 것으로 알려져 있는 어떤 전략 작전을 짰다는 거죠. 자, after a year in that role. 그 역할에 있어서 일 년 뒤에 나는 이제 sent back to the sea. 이제 바다로 나는 보내졌다. 자, what did it all mean? 자, 그것이 모든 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what lesson should be the U S military? 자, 미국 군대가 draw from this long conflict, 이런 오랜 conflict, 전쟁이 되겠죠. 다툼, 싸움. 이십 년간의 전쟁으로부터 무엇은 어떤 교훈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자, 삼천 명의 이상의 미군과 Allied, 연합군이죠. 연합군들이 죽었고, tens of thousands with significant wound, 뭐 수천 명의 그런 상, 상해, a few trillion dollar, 몇 조의 달러들이 expended, 썼다는 것이죠. To say nothing of 숙어죠. 말할 필요도 없이. 그러니까 뭐야? 당연히, 예, 당연히. 당연히 hundreds of thousands of Afghan, 많은 그 수백만의 수천만의 아프간 사람들이 죽었고요. 그 다음에 wounded as well. 물론 wounded, 상해를 당했습니다. In some way, 어떤 면에서는 every war, 모든 전쟁이라는 것은 tragic waste of time, 시간과 treasure, 자, 자원의 낭비죠. 가장 중요한 것은 피해 낭비, 즉 죽어, 죽는다는 거죠. 그렇지만 내가 믿기에 the troop, 군대 who fought in Afghanistan, 아프가니스탄에서 싸우던 사람들은 hold their head up with pride, 고개를 빳빳이 들고 다녔다는 거예요. 어떻게? 프라이드를 가지고 자신감 있게, 즉 자만심, 또는 자존심이 있었다는 거죠. 어떤 면에서 one crucial way, 아주 중요한 방법에 있어서 아주 자존심 있게 싸웠다는 거예요. 얼굴을 들고 다니면서 머리를 들고 다녔다는 거야. 그 자존심이 뭐였냐면 we were sent, 우리는 보내졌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 뭐 하려고? Find and bring to justice죠. 그렇죠. 정의를 찾고 정의를 가져오는 것이죠. 이 구일일 attacker, 그러니까 구일일 어, 공격자들로 하여금 정의를 세우는 거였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건 뭐냐면 prevent, 막는 거죠. 또 다른 attack on the U S homeland, 어, 따로 또 다른 미국의 그 고향을, 미국의 그런 본토를 때리는 공격을 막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천일 년도에, 이천이 년도에 미국에 가봤을 때 이월 달에 저도 가봤는데 그 샌프란시스코의 금문교라고 하죠. 골든 게이트. 여기에 막 탱크, 탱크 군대가 지키고 있더라는 거죠. 이 골든 게이트에. 왜? 다음 목적지가 이제 골든 게이트하고 자유의 여신상이 될 수가 있었으니까 이런 유명한 관광지는 다 이제 군대가 있었고 모든 관광 그 박물관 다 이제 뭐죠? 검사를 하고요. 신분 검사하고요. 이런 것이 강화됐다는 거죠. 요것은 이제 emanate from 하면 뭐뭇으로부터 발산하다, 뭐 유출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ungoverned space, 그러니까 govern되지 않은 거죠. 통제되지 않은 공간. 이게 어, 통제가 안 되는 곳으로부터 나올 수 있는 이런 본토 공격을 막기 위한 방안이었다는 거죠. 이게 정의를 구현하는 것, 두 번째는 어, 앞으로 올 테러를 막는 것. 이 두 가지의 어떤 그런 자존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십 년 동안 we did 그렇게 해왔다는 거죠. Those troops, 그 군대들은요, stood on the wall, 벽에 서 있었다. On the other side of the world, 전 세계의 다른 면에, defending our nation, 우리 국가를 보호하기 위해서, 방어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미군의 군대들이 이런 일을 했다는 거죠. 자, 아, it was all quite uh, reminiscent of. 자, 원래 reminiscent of 하면은 뭐뭇을 생각나게 한다. remind란 뜻이에요. 그래서 숙어로 외시면 되겠습니다. reminiscent of. 뭘 생각나게 해주냐면 캠페인, 어떤 전략, 전략이죠. By their ancestor. 어, 조상들에 의한 어떤 캠페인을 생각나게 한다. 즉, against the Soviet. 자, 이십 세기에 아까 소비에트, 소련 이야기를 했잖아요. 소련과의 그런 조상들이 한번 생각난다는 거죠. 이런 군사 작전을 보면. 그리고 영국이 십구 세기 아까 Great War 이야기 해서 해드렸죠. 영국과의 그런 러시아의 싸움. 그 다음에 all the way back to 줄곧 알렉산더 Great. 그러니까 어, 이 위대한 왕인 알렉산더 대왕까지. 그러니까 알렉산더가 여기를 또 지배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중앙아시아를 통해서 인도를 갔으니까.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베트남이라든가 미군들이 또한 never defeated on the battlefield. 이런 그 전투장에서 어, 결코 패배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베트남은 사실 우리가 미군이 진 걸로 평가하는데 이 작자는 베트남에서 미군은 지지 않았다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네요. 우리는 다 졌다 생각하는데.
그렇지만 이게 진 것도 아니고 이긴 것도 아니다라고 평가를 하죠. 그 다음에 North Vietnam officer, 그리고 이제 북 베트남 장교들은 point out, 지적했다는 거죠. American officer를 after war there, 거기에 전쟁 후에 that is true, 그건 사실입니다만 it is also irrelevant, 그것은 전혀 또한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베트남 전쟁과 어, 아프간 전쟁은 관계가 없다라고 지적을 했다는 거죠. More this is so predictable in hindsight. 자, hind라는 것은 behind라는 뜻이에요. 이게 뒤, 뒤늦은 지혜죠. 뒤늦은 지혜. 우리가 foresight라고 하죠. Foresight. Fore는 앞이란 뜻이니까 앞에 보는 것, 즉 선견지명이라는 뜻이에요. Foresight. 그러나 뒤늦은 지혜라는 것은 왜 어, 외양간을 뭐 뒤늦게 고친다. 소를 잃고 외양간 고친다. 뭐 이런 말 하죠. 그게 이제 hindsight, 뒤늦은 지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은 바로 뒤늦은 지혜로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entral question, 핵심 질문은 간단합니다. Why did we not learn from this history? 왜 우리가 역사로부터 배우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The debate over. 그래서 debate, 논쟁은 뭐냐면 누가 아프간 전쟁을 lost, 졌냐는 거죠. 이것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이런 논쟁이 시작된다는 거죠. 어, 베트남 전쟁이 그렇게 논쟁이 있었던 것처럼. 베트남 전쟁은 뭐냐면 음, 구 년 동안 이루어졌고요. 오십만 명이 병력을 투입했고 일조 달러, 이게 거의 전비는 비슷하네요. 아프간전하고. 미군 전사자가 오만 팔천 명 죽었어요. 어마어마하게 죽었죠. 부상자는 삼십만 명. 그러니까 패배한 전쟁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이기지도 않고 패배하도 않았다라고 이제 평가를 받는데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음, 베트남전을 이제 철수했기 때문에 패배하지는 않았다라고 했지만 사실은 패배한 거죠. 공산 정권에 넘겨졌으니까. 자, 그래서 베트남 경우처럼 there are plenty of suspect, 많은 suspect가 있다는 거죠. 의심이 있다. 많은 의심이 있다. 어떤 의심? That will be debated endlessly. 끊임없이 이제 논쟁이 될 그런 소재가 있다는 거죠. 역사는 그래서 sort them out, sort out 하면 이제 뭐뭇을 어려운 상황을 해결하다. 그러니까 이런 역사를 보면 어, Great 알렉산더 대왕, 알렉산더 대왕 때부터 십구 세기의 영국과 그런 대영 제국과 러시아의 그런 Great War, 최근에 이제 소비에트 연방 전쟁, 그 다음에 미국 전쟁, 이런 것들을 볼 때, 역사를 봤을 때 이런 역사라는 것이 이런 모든 상황을 말해주지 않느냐, sort that out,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 않겠냐, 이렇게 작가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아프가니스탄의 교훈을 통해서 미국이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런 debate, 논쟁이 될 것 같다, 뭐 이런 걸 다룬 기사가 되겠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